So, how often does employee from Lotus World visit native village?
생각하기 때문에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실루엣만 먼저 공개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동영상에 이어 정부기관 해외 인턴이 어떤 업무에 참여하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 사무소 도착하면은 2주 동안 현지어 학습 기간이어서 현지어랑 현지 문화 배우는 시간 가졌고요. 다른 여러 업무에도 참여했지만 오늘은 조금 더 간추려가지고 국제회의 배석, 행사 지원, 외근 및 출장 총 3가지 카테고리로 제가 어떤 업무를 수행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국제회의 배석입니다. 프로젝트 사업, 다자협력 사업을 수행하면서 현지 정부기관은 물론이고 유니세프나 GGGI와 같은 국제기구 회의에 배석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타당성 조사, 봉사단 협력 사업 등을 수행하면서는 일본이나 호주와 같은 다른 공여국, 대한민국 외교부를 비롯한 현지 NGO 등 정말 다양한 기관을 만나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회의에 배석하는 것만으로도 국제개발협력에 대한 식견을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행사 지원입니다. 인턴들은 해외 사무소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곤 했습니다. 특히 인턴마다 담당 사업들이 있었는데 담당 사업의 일원으로 진행했던 소규모 행사는 행사장의 구성부터 장비 체크, 초대장 배부, 현장에서 테크니션의 역할까지 주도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사무소 단위에서 조금 더 큰 규모로 진행되는 행사에서는 사무소에 있는 모든 인턴 인력들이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봉사단 사업을 주로 담당하고 있어 봉사단 행사에서는 레크레이션과 같은 작은 꼭지를 담당하여 진행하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라오스에서 신년 때 주고받는 삐마이 선물 바구니인데 추석 즈음에 진행되는 봉사단 행사에서 이런 컨셉을 차용한 선물 세트 상품을 기획하기도 했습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실루엣만 먼저 공개해봤습니다. 혹시 어떤 상품인지 감이 오시나요?
네, 그리고 행사 중간중간에 참여자분들 식사도 준비했는데요. 보통은 이제 호텔에 함께 있는 식당에 식권이랑 좌석 같은 거 체크하고 식사 안내 끝나면 저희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했던 롤케이크인데 매번 있던 게 아니어서 있을 때 가면은 한 번에 막 세네 개씩 집어 먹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외근 및 출장입니다. 봉사단 사업 담당자로 외근을 많이 나갔었는데 대부분은 한국에서 파견된 봉사단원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할지 확인하고 또 기관에 한국에서 파견된 선생님들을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하는 업무였습니다. 이 업무를 통해 현지 학교, 병원, 관광청 등 다양한 기관을 방문했고 코이카가 어떠한 지역, 어떠한 분야까지 세심하게 지원하는지를 생생하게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시민사회 협력사업, 주로 NGO와 협력하고 있는 이 사업들은 중간과 종료평가를 두 차례 진행하는데 이 NGO 협력사업의 모니터링 평가도 지원했습니다. 이는 외근 중에서도 특히 사업이 진행되는 현장에서 수혜자들과 대화를 나눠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요. 저는 두 차례 모니터링 사업의 수혜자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두 사업 모두 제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사업이었습니다.
And so how often does employee from Lotus World visit native village and give them advice?
첫 번째로는 라오스 장애인 지역 중심 재활 활성화를 위한 치료사 양성 및 인프라 구축 사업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특수교육에 관심이 많았던 만큼 특수학교를 방문하고 여기에 언어치료 시설을 설치하는 과정을 굉장히 유심히 살펴봤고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진행했던 사업은 지역개발 사업이었는데요. 이 사업은 버섯, 저 버섯 좋아하더라고요. 이 사업은 라오스 지역 농촌을 세 가지 방법으로 지원했는데 목초지 조성, 소축사 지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섯농가 지원이었습니다. 버섯농가 같은 경우에는 소득 창출로 바로바로 이어져가지고 농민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활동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코이카에서 1년간 정말 다양한 사업 경험을 쌓고 돌아왔는데요. 꼭 개발협력 분야로 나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프로젝트 전반에 대한 사업 수행 경험을 쌓는 것이 굉장히 귀중한 기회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라오스에서 또 재밌게도 많이 놀았었는데 라오스 관한 얘기들 앞으로 조금 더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